알아야 될 게 감자튀김 정말 진짜 뜨거울 때 한 10개씩 먹어야 돼요.
곡불조심 님이 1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, 예, <laughs>
맛나게 드세요. 전 방황하러 갑니다.
고플리 100개 감사합니다. 이거 10,000원. 뭐 싼 건 아니지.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도 배달까지 해주는데. 맛있다.
밥 먹구 다시 제모부가.
글쎄, 초밥도 한번 먹어볼까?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야? 5개 정도 들어있는 초밥이? 이게 뭐야? 오징어? 맛이 한치 같은데? 갑오징어인가? 또 오징어 아니야 한치야. 나 잘 모르는데.
맛있다. 근데 저는 밥 먹을 때 뭐 <clears throat> 천천히 먹고 그럴 때는 모르겠는데 밥 먹을 때 기분 좋을 때 뭐냐면 입안 가득 꽉 차서 뭔가 씹을 때 기분이 좋던데 나만 그런가? 탄산을 끊어야 되는데 탄산을 끊어야 되는데 탄산을 못 끊어. 그리고 집에서 산 사람이 모르겠는데 자취하는 사람 대부분은 탄산 많이 먹을 거야, 진짜. 나만 그런가? 아니야? 이렇게 먹고 새벽에 배고프면 그냥 편의점 가서 막 그냥 삼각김밥 하나 사다 먹던지 라면 하나 사다 먹던지 그 정도야. 그냥 새벽에는 뭐 많이 안 먹어요.
야, 야, 야. 네 뱃속에 국방부 있냐? 치킨, 돈가스, 초밥, 육해공이 다 들어가네. 그렇지? 맞지? 도림천은 오늘도 안 뛰었지? 맞지? 다이어트 생각은 이미 버렸지? 맞지? 이 모든 거 종합해보면 노양심인 거네. 그렇지? 맞지?
말투가 진짜. 이건 새우 같아요. 새우. 다 초밥이 5개 들어있는데 초밥이 맛있진 않다. 돈까스도 맛있어. 근데 난 초밥보다. 밥 좀 먹으면 안 돼? 응? 이거 문어인가?
저는 그래도 항상 정질님 응원합니다. 저번에 감자튀김 먹다가 정질님 생각났어요. 감튀는 뜨거울 때 5개씩 먹어야 한다면서.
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감자튀김 정말 진짜 뜨거울 때 한 10개씩 먹어야 돼요.
슬슬 배부르다. 잠깐만. 뭐 좀 확인 좀 해볼게요. 뭐야? 잠시만, 뭐 좀 체크 좀 할게요. 잠깐만. 뭐야 이거? 왜 안 되지? 오케이. 면도 안 하고, 예, 안 했어요. 그리고 실제로 보니 마르셨어요. 뭐 리브아이 인생의 최대 거짓말이라고 하는데 리브아이는 저한테 저런 말 한 적 없어요. 그냥 예. 유튜브 관리자분께서 네. 그냥 한 거지. 리브아이는 저한테 그런 말 안 했습니다.
잠시만요. 뭐 좀 보고 있어가지고. 여러분 잠시만 있으세요. 제가 좀 체크를 해야 될 게 있어서.
간절히 기도했지만 더 이상 널 사랑할 수 없다면 차라리 나도 데려가. 내 마지막 소원은
이거 언제 올라온 거야, 품꼬님 이거?
하늘이 내 너를 쳐버린대도 불꽃처럼 꺼지지 않는 사랑으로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. 절대로 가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. 사랑했기.
잠깐만, 뭐 좀 지금 좀 뭐 좀 만지고 있어요. 잠깐만요. 별거 없네.
왜 안 되지? 왼쪽 아래 심했다고요? 뭔 말이야? 아니, 방송 중에 야동 보는 게 아니고, 아니, 그 제보가 들어와서. 어우, 더워. 저런 말을 한 적이 없어서. 저런 말은 사실 하선님이 했죠. 아니, 뭐 좀 방송에 대한 제보가 들어와서 그냥 좀 확인 좀 했어요. <clears throat> 하선님이 저런 말 한 거지 리바인 저에게 저런 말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. 물론 그분이 과하게 뚱뚱한 사람 좋아하긴 하지만 아무튼 그랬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진짜로 개인적으로 초밥은 별로, 이 돈가스와 초밥이라는 조합은 별로 나한테는 맛있진 않다. 아, 물론 다 먹긴 먹었는데 아까우니까 맛있지 않아.
근데 아까 내가 뭘 본 거냐면, 먹고 말씀드릴게요. 아니 아까 뭘 본 거냐면, 나 막 계속 봤잖아. 뭘 본 거냐면, 어제 내가 방종을 하고 밖에 나갔다 그랬잖아요. 뭐야? 아 이것도, 아 홍진영 좋아. 근데 어제 그 말을 했잖아요. 아이고 머리가 돌아와. 됐다. 근데 어제 방종하고 나간다고 하고 류 사진을 딱 띄워놨었잖아. 그랬다가 난 호스팅을 하면 내 방송 화면도 안 나오는 줄 알았어. 그래서 류 사진을 띄워놨다가, 그러니까 내 그 뭐야, 그러니까 내가 나가기 전에 내 한번 나를 점검하기 위해서 캠을 켜고 막 거기서 약간 벗어난 부분에서 이제 뭐 바지도 갈아입고 했거든요. 근데 살짝 그런 부분이 나왔나 봐. 그리고 이제 뭐 나중에 나가기 전에 막 이렇게 내가 혼자 거울 보고 막 이렇게 하는 게 있었어. 살짝 그 나와서 제보가 들어와서. <laughs> 그럼 빨리 지웠어. 그래서. 뭐 별로 크게 문제가 될 건 없는데, 그러니까 보니까 내가 확인을 했어. 그랬더니 이 정도에서 살짝 팬티만 입은 모습이 살짝 한 1초 정도? 그래서 바로 삭제를 했죠. 그냥 다시 보기를. 음란 방송 하려고 해. 몸캠을 좀 해가지고. 근데 제가 바로 다시 보기를 삭제했어요.
<coughs> 그러니까 이제 나도 모르게 그냥 나 캠 봐야지 하고 호스팅 해놓으면 내 화면이 안 나오는 줄 알고 그래서 옷 갈아입고 여기 와갖고 막 <laughs> 안경 벗고 막 이러고 하고 나간 게 다 있더라고 다시 보기에. 아. 네, 방송문 다운은 받아놓고 했으니까 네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19땡 라이브 5천 후원 감사합니다.
통화하다 먼저 끊는 사람, 지난 사랑 얘기 늘 하는 사람, 미리 해둔 약속 잘 어기고 했던 얘기를 또 물어보는 사람, 괜찮다고 걱정 말라 하면 그 말 믿는 사람, 그게 나래요.
직캠인가 이거?
그대가 내게 말해.
아, 버그래요? 뭐야, 왜 없어졌어? 다시 볼게요. 없어져가지고. 죄송합니다.
먼저 끊는 사람, 지난 사랑 얘기 늘 하는 사람, 미리 해둔 약속 잘 어기고 했던 얘기를
아, 이게 조이스틱 연결해서 그래요. 조이스틱 연결해서 그래.
사람, 괜찮다고 걱정 말라 하면 그 말 믿는 사람, 그게 나래요.
아, 그래요? 이게 버그인데 외국 돌게임 스트리머 방송으로 그게 나갔어?
내게 말해줘.
<laughs> 아니, 나는 생각도 안 했다고. 나 보고 아까, 아, 나의 빤스 입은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고 싶지 않을 텐데. 뭐 물론 진짜 진짜 스치듯이 지나가 상관없지만.
그래서 날 떠나갔죠. 그대는 모르죠 얼마나 내가 많이 사랑하는지. 그댈 위해서
근데 이제
또 오래 다 고칠 수 있을 텐데.
노래는 뭐 노래보다는, 예, 역시 또, 예. <laughs> 노래를 한번 좀 몰입해서 들어보려 그랬는데 몰입이 많이, 예, 좀 몰입이 안 되네. 노래를 한번 몰입해서 한번 들어봐야지 하고 있었는데.
다시 보기 받아놨으니까 진짜. 뭐야? Hello there 0519님께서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이분 혹시 그분 아닌가? 지나가던 후원자님 아닌가? 아무튼 감사합니다. 저 10,000원을. 예.
킹오브 관련 PD의 음란 영상 제보 받습니다.
아니 진짜 아까 보고 아 이거 조심해야겠다. 걸렸다. <laughs> 지나가던 후원자님 걸렸다. <laughs> 걸렸다. 아무튼 감사합니다. 뭐 걸려서 뭐 창피한 것도 아니고, 예, 아무튼 감사합니다. 제가 확인 좀 해야 되겠어 이거. 아씨. 컴퓨터 껐다 켰는데 장기를 초기화된 거 못 보고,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예. 그래도 평소에 이렇게 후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. 여기로 다운되는구나. 제가 일단 그거 <clears throat> 아무튼 제보 잘 감사드리고요. 이게 또 저의 앞으로 방송 인생에 있어서 크나큰 오점을 남길 뻔했는데, 아, 매우렐라님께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저의 몸캠을 볼 뻔했어요, 여러분들이. 저장했다고? <laughs> 진짜로? 아, 뭐 그런 거 저장하고 그래요. 예. 진짜. 됐어. <clears throat> 아무튼 감사합니다. 우리 또 헬로데어님. 그리고 근데 뭐 그게 <clears throat> 진짜, 예, 짧게 돼가지고 별로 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 그냥 둬도 되는 건데 그냥 그리고 뭐 지우는 게 나으니까. 내가 만약 여자친구 있었어 봐. 근데 진짜 다행인 거는 만약 내가 여자친구 있었어 봐. 그러면은 내가 밖에 안 나갔죠. 여자친구 집으로 불렀겠지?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또 이렇게 하다 보면 큰일 날 뻔했는데 여자친구 없었기 때문에 지금 예, 전 안전합니다, 여러분들. 전 안전해요. <clears throat> 예, 큰일 날 수 있었어요. 안전하다 진짜. 정말 다행이네요.
그랬을 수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예, 지금 또 화면이 이렇게, 예, 돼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다행이다, 진짜 여자친구 없어서.
솔직히 나는 정질이 요즘 여자 얘기만 하길래 친구 핑계대고 자기 정비하는 줄 알았는데 진짜 인싸였구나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윽, 윽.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<clears throat> 오늘은 뭐라지? 원래 스파 하려 그랬는데,
오빠 오빠. 오빠 아이제 조련 방송 하는 고약. 그런 고약. 오늘은 무슨 색이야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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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헤헤.